지금 1주택이 있으신데 투자용으로 남서울 무지개 아파트를 보고 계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네.
지금 재건축을 보고 투자하시려고 하시는 거죠?
네네.
지금 재건축이 어디까지 진행된지는 아세요?
뭐, 정확히는 모르겠고, 인가 설립 정도는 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지금 조합 설립 인가가 났고 이제 사업시행 인가를 이제 지금 진행 중인데, 우리 아파트 전 투자 목적으로 매수하는 거는 괜찮으세요?
네. 네. 네네. 아, 네네네.
일단 투자 목적으로 매수를 하는데 주택수가 있기 때문에 세금에 대한 부담이라든지 우리가 취득세도 그렇고 또 나중에 우리가 양도 차익이 나게 되면 양도세 부분도 이제 2주택일 경우에는 좀 부과되는 게 있잖아요.
네네. 네네. 네.
세금에 대한 부담은 좀 있을 것 같은데 단순하게 우리 아파트 재건축에 대한 투자성만 본다고 하면 나쁘지 않는 아파트예요.
네. 네네네.
그래서 투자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는 매수하셔도 된다.
네. 아, 네.
네. 근데 또 아셔야 되는 거는 우리가 재건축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전 거주 요건이 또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거주하는 주택에서 또 거주, 뭐 우리 좀 오래된 아파트의 몸테크라고 하죠, 보통.
네. 네네. 네네네.
이런 부분들 좀 감수할 수 있는지 여러 가지 이런 주변 환경들도 조금 따져야 되겠죠, 사실은. 그래서 투자적인 목적으로는 매수해도 되지만 그런 부분도 조금은 생각을 하셔서 매수 부분을 좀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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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네. 그럼 투자가 왜 이 물건은 투자적으로 괜찮은지 보면 우리가 재건축 아파트는 크게 세 가지를 봐야 돼요.
네.
대지 지분, 뭐 용적률, 그러니까 땅이 넓은지 그리고 좀 높게 올라갈 수 있는 용적률인지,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주변 분양가예요.
네. 네. 네.
우리 아파트는 처음부터 대지 지분이나 용적률 자체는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괜찮아요, 사업성에서.
네네네.
근데 분양가 자체가 우리가 시흥동 같은 경우, 금천구 같은 경우는 아파트 가격이 낮다 보니까 분양가가 좀 좋지가 못했어요.
네.
그래서
아,
조합 설립 인가가 18년에 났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지지부진했던 이유가 이런 분양가가 낮기 때문에, 아파트 주변 시세가 낮기 때문에 그랬던 거거든요.
네네. 네네.
근데 최근에 보면 뭐 롯데캐슬 골든타워라든지 이런 아파트 24평만 보더라도 지금 벌써 10억이 넘었잖아요.
네네.
10억이 넘으면서 주변의 신규 아파트들의 가격대가 높게 올라가면서 이런 분양가, 사업성이 이제 다시 동반해서 올라간 거예요.
아, 네.
거기다가 우리 아래쪽에 또 신안산선이 또 개통 예정이잖아요.
네.
신안산선이 개통 예정, 금천구청도 바로 옆에 금천구청 복합개발을 하기로 했잖아요.
네네.
금천구청역 요 지하철역을.
네네.
그러면 우리 아파트는 신안산선이 들어오고 또 왼쪽 편은 금천구청역과 또 가까워요. 그럼 더블 역세권이죠.
네네. 그쵸, 네.
더블 역세권에 또 주변 지역의 종합병원도 더 설립 예정인 거고, 독산동 자체, 그러니까 이 주변 지역 자체가 계속해서 거주 환경이 좋은 지역으로 더 바뀔 겁니다. 그러면 지금 분양가가 낮더라도 신규 아파트가 되면 거주 환경이 좋아짐으로 해서 독산동 같은 경우는 또 새 아파트가 없잖아요.
네.
기존 아파트 공급도 더 부족한데 지역에다가. 그러면 아파트에 대한 수요들도 계속 들어올 거고 그렇게 되면 가격이 계속해서 새 아파트 이후부터도 계속해서 상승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네. 네. 아, 네.
그러면 결국은 뭐냐면 좀 중장기적인 보고 투자를 하셔야 된다는 뜻이거든요.
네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2년 거주 요건이라든지 중장기적인 또 부분, 우리가 중장기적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부분, 이런 여러 가지 부분, 내가 이걸 매수하고 겪어야 되는 부분들을 좀 내가 생각을 해보고 깊게 좀 들어가시는 게 좋다.
네.
하지만 투자 목적으로는 매수하셔도 된다. 이렇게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